안녕하세요. 국가가 인정한 실력 있는 대학 강동대학교입니다. 저희 강동대학교는 정부에서 시행하는 국고사업에 모두 선정됐는데요. 이건 그만큼 저희 강동대학교가 탄탄하고 실력 있음을 인정받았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이렇게 국가에서 지원받는 사업들은 실습실, 기자재, 장학금 등 모두 여러분을 위한 혜택으로 이어집니다. 강동대학교는 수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통학버스는 총 33개 노선을 운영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또 학교 앞에 감곡역도 개통이 돼서 여러분의 통학이 더욱 빠르고 편리해집니다. 여러분의 편의를 위한 기숙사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약 400명의 학생들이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추가로 최첨단 시설의 기숙사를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입학하는 여러분은 깨끗하고 편리한 새 기숙사에서 생활할 수 있을 겁니다. 강동대학교 학생들에게만 주어지는 혜택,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대표적으로 해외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꼽을 수 있습니다. 영어권 국가에서 약 한 달 동안 생활하면서 언어도 습득하고 경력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이 해외 어학연수에 참가하는 학생에게는 학교에서 비용을 전액 지원합니다. 그럼 이제 2021학년도 강동대학교 모집 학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강동대학교는 총 9개 분야 26개 학과에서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학과별로 간단하게 특징을 살펴보면요. 먼저 신재생에너지 전문가를 양성하는 전기전자과, 소방공무원으로 가는 지름길 소방안전과입니다. 다음은 부사관과인데요. 부사관과에서는 의무부사관 전공, 드론봇 부사관 전공 등 2개 전공을 운영하고 있고요. 라이프스타일과는 패션 디자인, 보석 및 주얼리 교육을 위한 최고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축 디자인, 리모델링 전문가를 양성하는 건축과고요. 실내 디자인과에서는 실내 생활 공간의 생명을 담아냅니다. 21세기형 글로벌 뷰티 리더를 양성하는 뷰티미용과고요. 시각 프린팅 디자인과에서는 3D 캐릭터, 시각 디자이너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안경광학과를 졸업하면 글라스 스토리 안경, 다비치 안경과 같은 국내 최대 안경 체인의 취업이 보장되고요. 치위생과에서는 첨단 실습실에서 현장 임상 실습이 진행됩니다. 임상 경험이 풍부한 우수 교수진을 자랑하는 간호학과고요. 재활 분야 전문직 물리치료사를 양성하는 물리치료과입니다.
보건의료행정과에서는 병원의 행정 업무를 총괄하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병원 행정사를 양성하고요. 초고령사회에 꼭 필요한 청각 전문가 교육을 실시하는 보건청력재활과입니다.
지금 꽉 잡은 두 손
방송영상과에서는 뉴미디어를 활용하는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고요. 국내외 대형 항공사 출신 교수님들의 직강으로 실전에 강한 항공서비스과입니다. 기본 조리 이론, 제과 제빵 이론 등 실무 교육이 이루어지는 호텔 조리제빵과, 프랜차이즈 및 경영관리자를 양성하는 창업경영과입니다. 유아교육과는 졸업 후 정교사 자격증 2급 취득이 가능하고요. 유치원 취업도 보장됩니다. 사회복지과 역시 졸업과 동시에 사회복지사 2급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경찰, 경호, 경비 인력을 양성하는 경찰행정과고요. 레저스포츠과에서는 레저스포츠 전공, 댄스스포츠 전공 이렇게 두 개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용음악과에서는 음악계 현업 교수진들의 노하우를 전수합니다. 그리고 웹툰, 만화 작가의 꿈을 갖고 있는 분들은 주목해야겠죠? 만화 애니메이션 컨텐츠과입니다. K-팝이 대세인 요즘 더욱 주목받고 있는 K-팝 문화 콘텐츠과, 그리고 평생교육학부를 강동대학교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보고 계시는 9개 학과들은 여러분이 졸업과 동시에 100% 취업이 가능한 학과들입니다. 강동대학교와 제휴를 맺고 있는 여러 산업체에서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고요. 혹시 입학을 한 후에 학과가 적성에 맞지 않는다거나 전공 변경을 희망하는 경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유롭게 전과도 가능하거든요. 끝으로 원서 접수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대학교는 수시 6회 제한에 관계없이 지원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복수 지원은 불가합니다. 그리고 타대학 수시 1차 모집에 합격했어도 우리 대학은 수시 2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강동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온라인 화상상담 또는 전화상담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채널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가 인정한 실력 있는 대학 강동대학교였습니다.